네, 안녕하세요, 루시입니다. 네, 오늘 해볼 것은 네, Cave Horror Project. 이게 공포 모드팩 챕터, 지금까지 했던 건 챕터 일이고요. 이제 챕터 이를 해볼 겁니다. 어? 그, 아, 깜짝아. 이걸로 하죠. 난이도는 쉬움으로 할게요. <laughs> 네, 한번 해봅시다. 네, 시작을 했고요. 소리가 안 나는 것 같죠? 조금만 키울까요? 아, 음악은 끌게요. 이거는 이건 뭐 평소처럼 뭐 쓸 데는 없고. 오, 깜짝아. 자, 일단 제 일 일 목표는 아, 개구나. 뭐 살만한 곳을 찾는 겁니다. 여기 뭐가 있는데요, 근데? 아닌가? 여기 뭐가 있는데? 이쪽에 뭐가 지나가지 않았나? 아닌가? 아니겠죠? 뭐가 있겠습니까? 아, 그 챕터 일은 이제 할 만큼 한 것 같아가지고. 우와우! 아, 근데 좀 biome이 안 좋은데요? 어, 어, 죽은 나무가 있네요? 음... 아, 깜짝. 무섭다. 아, 좀 나무가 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뭐 곡괭이 하나 만들자. 여기서 곡괭이랑 뭐 등등. 이쪽에 또 뭐가 있는데? 네, 여기 뭐가 있는데? 어, 사라졌어요. 저 어디서 왔죠? 어? 나 어디서 왔지? 어? 저 어디서 왔죠?
모르겠다. 아, 이 근처 아니었나요, 저? 아, 여기였다. 이 돌무더기 있는 곳. 이 근처에, 아, 여기다. 아, 이거 하나만 끌게. 키울게. 어. 큰일 났어요. 먹을 게 없네요. 어? 어? 어이씨. 야야야. 아, 깔끔하게 죽고 가자, 이거. 하... 네. 어? 잠깐, 뭐가 있는데요? 혹시 방금 보셨어요? 지하에 뭐가 있는데요? 저기는 지금 제가 죽었으니까 위치가 찍혔을 거예요. 그러면은 차라리 저쪽으로 가지 말고 일단 나중에 한번 가보죠. 일단은 먹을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어, 먹을 게 하나도 없는 건 좀 그러네요. 마을이라도 있으면 되는데. 저기 뭐 있다. 저희가 옛날에 털었던 그 모드인가요? 그거 같긴, 그거 같은데요. 아, 저기 근데 털기가 빡센데. 돌 네 개로 안 될 것 같은데. 여기가 할 수, 털 수, 털 수는 있거든요. 일단 이런 데 다 막아두는 거예요. 아, 잠깐만. 그렇지. 어? 어? 잠시만. 그러면은, 아, 잠깐만. 왜 손이, 손이 왜 이래? 어? 어? 아, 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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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왜, 왜, 뭔데, 뭔데? 어, 깜짝아. 여기구나. 이거 차에 막아놓을, 어. 자, 에이아이가 좋네요? 어? 어, 굉장히 스타트가 좋은데요? 아니, 이거는, 헐. <gasps> 오, 쉣. 바지, 모자는 뭐 이거 써야 되겠네. 혹시 모르니까 이거 오, 쉣. 아, 씨. 여기 또 막아놔야 돼요. 자, 여기. 오, 쉣. 오, 뭐야. 스타트가 진짜 레전드인데요? 오, 쉣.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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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이거 또 있네. 아, 이건 없다. 어, 가져갈 것만 가져갈게요, 이젠. 헐, 스타트가 레전드인데? 요각도 없고. 여기가, 어, 양털 정도는 가져가면, 헉, 철투구까지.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망원경 필요 없으니까 그냥 버릴게요. 와, 잠깐만. 스타트가 무슨, 와. 어? 막대기 다 어디 갔죠, 쟤? 아이, 어? 어? 어. 아, 깜짝, 저 안 합쳐지는 줄 알았어요, 순간. 좋은데? 너무 스타트가 좋은데요? 아니, 시작하자마자 이쪽으로 가야죠. 음, 아, 아까 제가 들어왔던 곳이죠, 여기. 아까 어딘가에 지금 애들이 엄청, 아, 여기 한번 올라가 봐야 되는데요. 슬쩍 가볼까요? 이거 막으면 되거든요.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냥 덤벼. 아하. 됐어, 됐어. 그렇죠. 스포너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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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깜짝아. 근데 다 턴 거 같은데요? 아닌가? 어이씨, 뭐야. 아, 아닌가 봐요. 아하. 아, 보이는 게 없어.
보이는 게 없으니까 이게, 아, 위에 하나 더 있구나. 마인크래프트는 이게 위를 볼 때가 더 이게 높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알기로. 이런 건 두고 갈게요. 아, 이런 것도 두고 가자. 뭐가 없고. 경험치병. 어우, 이 name tag는 진짜 좋네. 오, 정상. 오, 스타트가 어, 너무 좋은데? 어딘가 지금 더 있긴 하거든요, 지금. 문 같은 게 있나? 이게 보이질 않아가지고 제가 지금. 아, 씨, 깜짝. 아, 저 밖에 갔는데. 일단 자죠. 문을 다 닫고 그냥 문을 부시지 못할 거예요, 얘네가. 아. 아, 씨. 아. 잠시만요. 지금 굉장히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잘 수 있다. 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하... 네. 어? 이게 무슨 소리죠? 이게 무슨 소리지? 네, 실패했습니다. 어, 안 되네요. 뭐가 이쪽으로 떨어졌는데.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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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뭔가 있, 있으면 안, 안 될 것 같은데? 무서운데요. 아, 근데 다행히 막 여기까지 여기도 올라오는 친구는 없어가지고 다행이네요. 근데 여기 아까부터 뭐가 있는데? 아닌가? 여기도 뭐가 지금 한 마리 있죠? 어... 여기에 지금 뭐가, 아, creeper죠. 뭐가 계속 스폰 됐다 없어졌다 계속 스폰 됐다 없어졌다. 이건 뭐 제가 좀 더 잡으면 되는 거고. 이쪽에도 지금 뭐가 하나가 있는데, 아, 보이지가 않네. 때릴 수도 없어가지고. 아, 이건 거미죠? 또 첫날이라고 이렇게 뭐가 안 나타나주네요. 못 잘걸요 이거? 어, 자지네요. 어, 자자 그냥. 어? 잠깐만. 야, 터져 그냥. 어우 쉣. 큰 문제 없었죠? 어? 잔디 블록이? 어? 별게 없었죠 다행히. 여기가 털 게 많아요. 여기 딱 털고 오늘은 끝내죠. 뭐가 됐든 여기 올라오는 건 막아야 돼. 저도 부시죠. 아까 여기 뒤에 계속 뭐가 있거든요. 오케이. 아까 여기 위에 뭐 많았는데, 아, 철검.
철 흉갑 아쉬운데. <laughs> 아, 철 흉갑이 이제 많구나. 뒤에 뭐 없었죠? 에메랄드. 음, 저기 여기. 오, 쉣. 여긴 아닌 것 같다. 네네네. 저쪽으로 차라리? 여기 턴 거죠? 저쪽을 가봐야 되거든요. 여기. 아, 어, 어떻게 넘어왔지? 그냥, 아, 저기 여기서 떨어졌나 본데요. 그냥 제, 겨, 제 경험치. 이게 원래 몰이사냥이란 건가? 어우, 몇 마리가 올라오는 거야? 어, 몇 마리가 있어? 어우, 쉣. 야, 꼬마야, 넌 쟤 안 때리냐? 차라리 이쪽은 뭐가 있나? 아하. 어, 날카로워. 오. 아, 아닌가? 강타가 이게 아마 애들한테는 더 효과적일걸요? 아하. 지금 저기 있는 거잖아요.
Oh shit! 아. Oh shit! 아! 어, 바로 앞이네요? 다시 하면 되겠네. 어. 아, 제가 본능적으로 눌렀나봐요. 아하. 절대 저기로 떨어지면 안 되고. Oh shit! Oh shit! Oh shit! 오! Oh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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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살고 싶어. 어. 어. 뭐 있냐, 뭐 있냐. 아, 거기구나. Oh shit. 어. Oh shit. 개압. 살고 싶어. 와, 진짜 그럴래? 오우씨. 어, 어디서 맞추는 거야? 아, 어, 아씨. 그냥 가죠. 솔직히 탄 거, 탈 거 다 탄 거 같은데. 보기. 에? 에? 죄송해요. 가, 가, 갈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가, 갈게요, 갈게요. 거, 걱정 마세요. 근데 소리만 나고 이번 K 이것도 소리만 나고 뭐가 없네요. 네, 아마 다음 편에 이어지겠네요 또. 네, 오, 처음 첫, 첫 성장 굉장히 좋습니다. 오, 네, 일단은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루시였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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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힘이 됩니다. 어, 난장판이네요. 그럼 여러분들 뿅!